자, 엘컴텍은 어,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으로 좀 꿀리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라든지 부채한도 이런 이벤트가, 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주가가 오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일타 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어, 확, 보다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당연히 눌러주셔야겠죠. 눌러주시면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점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추천주 힌트 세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부채한도 협상이 지금 타결이 됐죠. 아, 결렬이 됐죠. 그러면서 디폴트가 지금 마감 시간이, 마감 시한이 유월 일일인데 아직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불안감이 좀 야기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럼으로써 좀 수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뱅크런 사태로 인해서 안전자산으로 좀 선호 심리가 강해져서 오름세를 보였던 그런 종목이고요. 자, 세 번째로 오늘 빅스 지수가 좀 재차 상승세를 좀 보였죠. 그럼으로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내용만 봐서 좀 아리아리하죠. 예. 비트코인 관련주인가 금테마인가 좀 싶기도 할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를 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종목이 상승률이 얼만큼 나왔는지 일단 확인해보고 그에 맞서서 기술적 분석이라든지 모멘텀까지 알아보도록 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자, 금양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문의가 계속 와요. 끊임없이 오는데 금양에 대해서 브리핑하고 나서 코멘트 드리고 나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금양이라는 종목은 일단 리튬 관련주로서 만 원짜리가 구만 원까지 오른 적이 있어요. 거의 아홉 배 정도 올랐고 사월 십일 날 구만 이천오백 원을 찍고 나서 어, 추세를 이탈하면서 dead cat bounce를 좀 보이면서 저점을 낮춰주, 낮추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는요. 지금 현재 빠지면서 반등 나오고 빠지면서 반등 나오고 횡보하고 있는 구, 그런 구간인데 어, 지금 배터리 아저씨, 배터리 아저씨도 지금 다 손절 쳤죠. 그런데 지금 이거 아직도 들고 있는 사람은 뭐 해야 된다? 반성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반성해야 돼요. 지금 어, 재무, 재무 상태도 올해 일 분기 재무도 영업이익도 지속적으로 적자를 전환하고 있는 기업이고 매 분기마다 계속 손실만 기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공매도 우려감 때문에 지속적으로 주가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아직까지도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저점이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만 설명드리고 보다 자세한 안내 받고 싶은 분들은 상단 배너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 추천주 나갔던 거 상승률이 어떻게 나왔는지 볼까요?
자, 코난 테크놀로지가 나갔습니다. 이건 역시 코드명 사공이공삼공이라고 했고 인공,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했어요. 자, 이건 역시 오늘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시가가 삼 점 칠팔 퍼센트에 시작했고 고가가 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서 저희는 플러스 십이 퍼센트 부분까지 차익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근데 영상만 보신 분들은 매수가 매도가를 못 보-, 못, 모르기 때문에 그냥 이 퍼센트에서 혹은 삼 퍼센트에서 아마 그냥 수익 실현을 했을 거예요. 크게 못 먹고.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위에 상단 배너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에코프로랑 성우하이텍, 이엠플러스, 미래생명자원, 화신, 어, 지속적으로 수익을 유튜브에서, 어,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는 지금 주식이 좀 처음이고 왕초보입니다. 그런 분들 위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마이너스 계좌를 지속적으로 보고 있고 내가 사면 내, 내려가고 이상하게 팔면 올라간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엊그제 오월 이십삼일 날 미래생명자원이라고 종목이 나갔습니다. 식량이나 사료주라고 얘기를 했죠. 여덟 시 삼십삼 분에 영상을 제작해 드렸고요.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십삼 일 날 이날 영상이 나가서 다음날 이십사 일 날 이십이, 이십일 퍼센트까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건 역시 시가가 사 퍼센트에 시작해서, 어, 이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영상만 보신 분들은 매수가랑 매도가를 왜냐? 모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냐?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항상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좋은 종목을 지속적으로 들고 올 예정이고요. 보다 확실한 내용으로 들고 올 예정이고, 그럼으로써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된다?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줘야 제가 영상을 지속적으로 찍을 수 있고 제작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인지해 드릴게요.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당일 급등주, 명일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 어, 핸드폰 번호가 좀 노출되기가 좀 고려하고 좀, 좀 싫다, 꺼림치, 꺼림치 않다 그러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지금 겪고 있는 고충들 빠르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오늘 추천주 오월 이십오일 추천주 엘컴텍입니다. 코드명 공삼칠구오공입니다. 금 관련주로서 금선물 가격이 오르면은 금값이 오르면은, 어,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어, 좀 불안감이 좀 야기될 때마다 오름세를 좀 보이고 있고, 경기 침체, 경기 침체 할 때, 고금리, 고금리 할 때 오름세를 보이는 종목입니다. 비트코인도 똑같죠.
자, 일단 오늘 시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역시 위에는 코스피고 아래는 코스닥입니다. 분봉이고요. 오늘 시장 역시 장 초반에는 좀 오름세를 좀 보이다가 후반 들어서는 약세를 좀 보였고요. 외국인하고 어, 기관이 좀 매도세를 좀 보였고, 아무래도 경기 침체에 더불어서 어, 부채한도 협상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불안감 때문에 매도세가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카시 하원 의장도 아직까지도 진전이 없다라고 선포를 다시 한번 날리면서 더더욱 하방 압력을 좀 받은 흐름이고요. 오늘 엔비, 엔비디아 관련주가 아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프리마켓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강한 흐름을 보여서 엔비디아 관련주 씨랩부터 상한가를 장 초반부터 어, 마감을 했죠. 그리고 우크라이나 재건주는 아직도 모멘텀이 끊이지 않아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였고, 탄소 배출권이나 이차전지 이런 쪽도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왼쪽 사진은 어, 메카시 하원 의장입니다. 지금 디폴트를 좀 막기 위해서 부채 한도를 상향 협상을 지금 이어가고, 이어가려고 하고 있지만은 양측 간의 정치적 공방 때문에 견해차를 좀 좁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카시는 돈을 좀 줄이자. 그리고 이제 민주당은 아니다, 돈을 좀 올려줘라. 좀 어려운 사람들도 돕, 돕, 돕고 그런데 좀 사회복지에 좀 쓰게끔 올려줘라. 얘는 돈을 좀 아껴라. 이런 식으로 그래서 타결이 좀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메카시 하원 의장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나는 미국민이 가장 마-, 가장 높은 부채 한도 비율을 가질 수 없는 데다 가장 많은 돈을 지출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그들이 좀 깨닫길 바란다. 우린 작년보다 지출을 더 줄여야 된다. 아까 얘기한 거죠. 지출을 자꾸 줄이려고 해요. 민주당은 반면에 덜 쓰고 싶고, 덜 쓰고 싶은 게 아니라 더 쓰고 싶어 한다. 돈을 더 쓰고 싶어 한다. 이는 좀 비합리적이다. 우리는 이런 견해차가 어디 있는지 알고 많은 양보를 했지만은 나는 많은 양보했어. 근데 아직까지도 여전히 거리가 좀 멀어. 작년보다 예산 지출을 좀 줄여야 된다 하면서 다시 한번 악센트를 얘기를 했습니다. 자, 미 정부는 엑스데이트 유월 일일까지 제시를 했기 때문에 유월 일일까지는 어, 협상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미국 국가 부도의 날이 오지 않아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빅스 지수입니다. 어, 이건 역시 지금 좀 많이 올랐어요. 기준선을 이십으로 잡고 지금 보면은 이거 일봉입니다. 여기 보면은 일봉상 오 거래일 동안 오름세를 좀 비추고 있어요. 지금 최근 단기적으로 오 거래일 동안 오름세를 불안감이 좀 공포지수죠. 공포지수라고 해요. 불안감이 좀 경기 침체가 일어날 때, 고금리가 일어날 때, 부채한도 협상이 안 될 때, 이럴 때마다 어, 빅스 지수가 좀 움직임을 보이는데 이거 공포지수, 그만큼 봉-, 공포가 좀 한 오 일 동안 공포지수가 좀 올라갔다. 사람들이 좀 공포에 떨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엘컴텍, 엘컴텍이 과거에 어떤 모멘텀이 있었냐면은 미국 은행권 위기가 일전에 있었었죠. 그거 때문에 안전자산이 금값에, 금값이 오름세를 보였다. 주식이라는 거는 이제 위험자산이죠. 안전자산 쪽으로 돈이 좀 쏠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브이비 사태 때문에 좀 쏘였고, 어, 팩웨스트라든지 뭐 퍼블릭 리퍼블릭 이런 이제 각 은행들이 파산 여파가 좀 도, 도미노처럼 어, 좀 이어지면서 뱅크런 사태가 발생을 했죠. 아무래도 내가 만약에 예금자인데 맡겨둔 돈을 은행이 파산을 한대. 그럼 못 찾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당연히 생기겠죠. 그럼으로써 예금했던 금액들을 죄다 지금 다 빼요. 돈을 다 빼면서 은행들은 하나둘씩 무너져 갑니다. 그 금액이 몇백조, 몇백조 정도 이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은행권들이 다 위기를 한번 맞았었죠. 근데 이때 슈퍼맨처럼 짠 나타나서 제이피모건이 인수를 했었죠. 예, 그러면서 다시 한번 좀 살아났었고, 그리고 나서 더불어서 연준한테 좀 도움을 좀 지원을 요청을 했어요. 돈 좀 좀 지원해줘. 그래서 그러면서 연준이 좀 지원을 해주면서 좀 한숨이 좀 돌리는 그런 상황을 <clears throat> 비췄고요. 이렇게 계속되는 은행권 위기로 이 당시에는 경기 침체가 재부각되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 때문에 금값이 오름세를 보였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금 선물 가격입니다. 지금 온스당, 어, 천구백오십구 달러를 기록하고 있고, 어, 과거에 좀 저항받던 자리가 지지로 작용이 되면서 지금 현재 이 부분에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 어, 월별로 보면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좀 본 상황이에요. 단기적으로는 삼 거래일 정도는 눌렸지만은, 어, 지속적으로 길게 보면은 저점을 높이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재무제표입니다. 이건 테마성이기 때문에 사실 재무는 중요하지 않는데, 자, 매출액입니다. 백억 찍다가 백육십억 찍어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고, 어, 영업이익은 십팔억에서 십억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순이익 역시 이십일억에서 십삼억으로 감소세를 보였고, 어, 분기별로 본다면은 백억, 백육억에서 백이십일억을 찍으면서 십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영업이익은 십구억에서 구억을 찍으면서 감소세를 보였고, 순이익 역시 이십일억에서 십사억으로 가라앉아서, 어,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엘컴텍은, 어, 위험자산보다는 안전자산으로 좀 쏠리고 있기 때문에, 어, 경기 침체라든지 부채한도 이런 이벤트가, 큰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주가가 오릅니다. 더불어서 에프오엠씨라든지 혹은 뭐 씨피아이라든지 그런 이제 경제 지표가 발표를 앞둔 상황에서 오름세를 좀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부채한도 이목이 좀 시장에서 쏠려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단기적으로 한 이 거래일 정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다만 여기서 N자형 패턴이 보이죠. N자형 패턴이 보이는데 언제 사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위에 상단 배너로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흐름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어, 받아가서 수익으로 이어갔으면 좋겠고요. 어느 구간에 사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전 추천주, 어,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신 분들은 아까 얘기했죠. 미래생명자원이든 코난테크놀로지든 수익을 좀 단기간에 단 일주일도 안 걸렸어요. 단 하루 만에 급등세를 보였으니까 이 종목 역시 매수가 매도가 받아봐서 단기간에 고수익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 제가 지금 문자 이벤트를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어요. 히든, 히든 종목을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마감 짓고 있는데 빨리 연락 주셔서 히든 종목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히든 종목은 에코프로처럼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를 수 있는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 이엠플러스도 한 이 거래일 만에 올랐거든요. 빠르게 갈 수 있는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연락 주십시오. 매수가랑 매도가 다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삼십 명의 소수 인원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 계좌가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 줬으면 좋겠고요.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위주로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은 엘컴텍 추천드리고, 저랑 함께 하셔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수익 보실 분들, 종목 받아가실 분들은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계좌, 계좌 변화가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선착순 이벤트도 참여해서 좋은 종목, 좋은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주식 일타 강사였습니다.